경주포커스 독자 여러분, 어제 제가 저희 기사로 경상북도 교육청 경주한국어교육센터를 어제 작년 3월 21일 날 문을 열고 이제 올해 이제 근 1년을 맞았기 때문에 한국어 교육센터 그리고 경주교육지원청에서 준 보도자료를 토대로 그 1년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기사로 보냈었는데요. 어제 그 기사 밑에 예고해드린 대로 오늘은 우리 경주 한국어 교육센터를 총괄하고 계시는 김시용 센터장님을 오늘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을 합니다. 김시용 센터장님은 우리 도교육청 경주 한국어교육센터장이면서 동시에 경주교육지원청의 교육지원과장님으로 계십니다. 경주교육지원청의 교육지원과장님이 이 한국어교육센터를 총괄하는 업무를 이렇게 아마 맡아보시는가 봅니다. 지금 제 옆에 김시용 센터장님 나와 계시는데요. 먼저 우리 경주포커스 독자들한테 인사부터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경주포커스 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갑진년 그리고 이제 새봄이 되었습니다. 학교로 치면은 이제 새로운 학년도가 시작되는데 독자 여러분 올 한 해 원하시는 일 모두 성취하시고 우리 학생 여러분들은 올 한 해 원하는 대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예.
말씀 듣고 보니까 저는 이제 제 아이 자녀가 학교 다니는 아이들은 다 지나서 <laughs> 잘 못 느끼고 있는데 지금 이제 신학기고 한참 바쁜 시기입니다. 그죠?
예, 맞습니다.
우리 교육청에서 지금은 신학기에서 아무래도 바쁜 시기죠.
네, 그렇습니다.
예, 바쁘실 텐데 또 갑작스럽게 인터뷰도 잡았고 한데 이렇게 나오셔서 고맙다는 말씀 우리 먼저 드리고요. 어제 저희 경주 포커스에서 이 경주 한국어 교육센터에 대해서는 그 자료를 충실하게 보내주셔가지고 그 1주년을 맞이한 여러 가지 이 한 7, 6장짜리인가요? 뭐 7장짜리인가요? 이 자료를 토대로 제가 보도를 했습니다만 거기서 좀 부족한 거, 그리고 좀 제가 그 일반 독자 입장에서 좀 여쭙고 싶은 것들 중심으로 한번 좀 질문을 드리려고 하고 합니다. 우리 그 경주 한국어 교육센터 원래 1년 맞이했잖아요. 작년 3월 21일 날 개관을 하고 했는데 일단 우리 경주 한국어 교육센터 특징 뭐 이런 게 어떤 게 있을지 한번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예, 저희 한국어 교육센터는 그 전국 최초로 공립 대안교육기관으로 인가를 받은 곳이고요. 저희들은 처음에 이제 그 계획하기로는 한 기수에 3개월 단위로 해서 그 학생들을 그 위탁을 받아서 그 교육을 하고 수료를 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을 하려고 하는 곳입니다. 경주가 의외로 다문화 그 학생 수가 많아서 그들의 어떤 학교 생활을 돕기 위해서 그 기획하고 만들어진 기관입니다.
예. 제가 이 설명을 빼고, 이제 우리 뭐 어제 우리 기사로 많이 있다고 설명을 안 해서 그런데 이제 결국은 그 외국에서 오거나 아니면 다문화 기반 가정 아이들이 아무래도 한국어에 서툴고 또 교육을 받으려고 하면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이제 한국어니까 우리 한국교육센터는 우리 한글하고 그리고 한국 문화를 주로 이렇게 체험하는 그 교육시키는 그런 기관이잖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아까 3개월 단위의 위탁 교육이라고 했는데 그 아이들이 교육, 기숙사는 없지 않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어떤 식으로 그러면 3개월 동안을 진행을 하게 되나요?
예, 일단 아이들이 이제 그 소속된 학교에다가 그 저희들이 공문을 통해서 그 한국어 능력이 떨어지거나 그런 학생들의 어떤 신청을 받아서 저희들이 일단 테스트를 합니다.
예.
테스트를 해서 한국어 능력 일정 수준 이하로 되는 학생들을 그 선발해서 그 저희들이 3개월간 그 위탁해서 교육을 하고 그 위치가 내남 쪽에 있다 보니까 시내 도시권 아이들의 어떤 그 접근성이 부족해서 저희들이 그 통학버스를 한 3대 정도 권역별로 이렇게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내남 노곡리에 예전에 노월초등학교 자리로 나오던데, 그 폐교된 자리에 옛날에 노인복지시설 하던 걸 이제 다시 이제 헐고, 예, 한국교육센터로 신축을 하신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새로 개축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이게 이제 쭉 작년에 그 어제 주신 자료를 보니까 이제 한국교육센터가 하루에 6시간 한국어 수업을 하고 또 오후 2시간은 방과후 체험인가요? 참, 오전에 4시간 하고 2시간은 뭐 방과후 체험 한글 교육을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 아이들이 이제 출퇴근, 등하교 하면서 이렇게 이제 3개월 동안 이렇게 하게 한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러면 그 아이들이 기본 자기들이 다니는 학교가 있을 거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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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기간에는 학교는 안 가게 되는 겁니까?
그렇죠. 학교는 안 가고 이제 그 고기간 동안은 저희들이 위탁을 받아서 교육을 하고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아, 예, 예. 그 이제 그 원하는 아이들 중에서 선발해서, 예.
예, 예,
작년에 이제 1년 동안 운영하시면서 좀 힘들었던 거, 가장 힘들었던 건 뭐 좀 어떤 점들이 있었을까요?
예. 가장 힘들었다라고 하는 부분은 저희들이 이게 전국 최초로 하는 일이다 보니까 어떻게 정해진 어떤 그 교육 과정이라든지 교육 방법이라든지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혀 없는 그런 상황에서 저희들이 하나부터 열까지 새롭게 만들어 가야 된다는 그런 점에서 굉장히 어려움이 좀 있었습니다.
예, 예. 네네. 예. 새로 이제 다 좀 뭐 어떻게 하나의 다른 전례들이 잘 없기 때문에 그 뭐 표준 교안도 만들어야 되고 잘은 모르지만 뭐 그런 부수적인 작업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그냥 맞습니다. 그러지 마시고 좀 부연, <laughs> 저는 비전문가니까 좀 부연을 해주시면 더 좋고요.
예, 그 한국어 교육에 대해서는 그 뭐 기본 교육 교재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그 교육부 단위에서 이렇게 만들어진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그것들을 이제 그 현장에 맞게끔 이렇게 적용하고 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 저희들이 그 또 아이들 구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또 다르니까 그 아이들에 맞춰서 새롭게 처음부터 재편집하고 새로 자료를 만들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그 처음이라서 어려운 점이 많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 네네. 예. 그 제가 보니까 초중등에서 파견 오신 선생님들이 3분, 또 한국어 강사가 14명, 방과후 강사가 8명, 또 이렇게 이중언어 강사가 4명, 이중언어 강사가 4명이라는 것은 언어를 사용하는 국적이 다양해서 이렇게 그런가요?
예, 그 아이들이 사용하는 그 원래 모국어하고 한국어하고 이제 그 통역이 안 되는 그런 경우를 대비해 가지고 이중 언어 강사를 4분을 저희들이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이게 보니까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어제 우리 교육청 자료를 보니까 11개국, 11나라에서 작년에 했던 거 보니까, 그죠?
예.
특히 뭐 일기생 구성 경우 보니까 뭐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러시아, 뭐 이런 비율들이 많이 있어요. 키르기스탄, 투르크메니스탄, 뭐 이런 경우들.
예.
중앙아시아 학생들도 굉장히 많이 차지하고 그렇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센터 운영에서 그 센터장님이나 아니면 우리 한국어교육센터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은 뭐 어떤 점들을 설정을 하고 있을까요?
저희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은 그 우리 센터의 설립 목적에 이제 부합하도록 아이들 그 기간 동안에 교육을 해야 되는데, 저희들이 설립 목적이 그 중도 입국자라든지 외국인 가정 자녀들이 한국에 들어와서 그 학교에 적응을 했을 때 그 한국어 소통이 안 되면 수업이 안 되고, 수업이 안 되다 보면 학교 생활 자체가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많아서 그런 부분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설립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학생들이 기본적인 한국어 습득 능력을 향상시켜줘야 되고, 그리고 또 한국 학교 문화라든지 학교 생활에 대한 어떤 규범이라든지 이런 것들까지 교육을 시켜줘야 되는 부분인데, 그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어떤 그 설립 목표고 저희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예, 그렇죠. 뭐 아이들이 만약에 이제 그 문화가 굉장히 다를 거 아닙니까?
네.
기본적으로. 하면서 우리 문화나 이런 데서 가장 힘들어하는 것은 작년 교육에서 뭐 어떤 점들이 있던가요? <laughs> 갑작스러운 질문이긴 합니다만.
아무래도 그 문화가 다르다 보니까 그 배움에 대한 어떤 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대해서 그 우리 한국인 같은 경우에는 옛날부터 교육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부모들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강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런 부분에서 어떤 그 열성이라는 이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조금 더 부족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아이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뭐 작은 다툼 이런 것들을 바라보는 시각도 조금은 우리하고 조금 다른 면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면들이 조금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예. 그 작년에 이제 3기를 운영하면서 아까 225명이 배출이 됐어요.
예.
좀 특별히 기억에 남는 장면이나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예, 작년에 뭐 개관 첫 해라서 여러 가지 다양한 시도들을 많이 하고 했는데, 뭐 여러 장면들이 기억에 남습니다만은 그 중에 기억 남는 거는 어린이날 기념해서 우리 교육청에 있는 장학사님들이 다 솔선해서 어린이날 잔치를 베풀어 준 점하고, 그리고 또 스승의 날 즈음해서 그 센터 학생들이 상장 용지에다가 그 삐뚤삐뚤한 글씨로 선생님들에게 상장을 뭐 친절해서 고맙습니다.
아하. 예. 예.
뭐 그런 어떤 상장을 그 일일이 선생님들한테 만들어준 거.
예.
그리고 일기생들 같은 경우에 이제 수료할 때 어떤 그 헤어지는 장면들이 좀 많이 섭섭해하고 아쉬워하는, 예, 3개월 마치고, 예, 그런 장면들이 특히 기억이 많이 남습니다.
3개월 마치고. 예. 예. 뭐 어디 가나 사람 사는 정은 비슷해서 그죠. 특히 그 감수성 예민한 시기에 아이들이 있다고 아무래도.
네,
예. 그리고 또 제가 중간에 아까 질문 하나 드렸던 게 1년 동안에 뭐 여러 가지 이제 평가들 내부적으로도 평가도 해보셨을 테고 또 뭐 우리 자료에서는 보면 학부모들이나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다 이렇게 평가를 하셨는데 또 그런 한편으로 내부적으로 1년을 운영하시면서 운영하는 주체 쪽에서 보면 평가를 해보실 때 좀 어떤 평가를 하시는지 한번 그것도 좀 듣고 싶어요.
예, 저희들 자체적으로 평가는 뭐 일단은 한 60점?
<laughs> 또 부모님들은 한 80점 주셨다고 하셨어요.
<laughs> 예, 근데 뭐 첫 술에 배가 부를 수는 없으니까요.
예,
저희들은 그 작년에 시작하면서도 많은 시행착오를 각오하고 일단은 그 완벽하게 출발할 수는 없으니까 그 1년의 어떤 경험을 통해서 올해 더 나아지고 내년에 더 나아지고 해서 차츰차츰 만들어가자는 그런 취지로 출발했기 때문에 첫 해부터 뭐 너무 좋은 점수를 주기는 조금 그렇고요.
예, 예,
<laughs> 그 나름대로 어떤 그 긍정적인 면은 그 아이들이 그 3개월 과정을 마치고 학교로 돌아갔을 때 그 언어 능력이 뭐 듣는 능력이라든지 쓰는 능력이라든지 언어 능력이 조금 향상이 됐다는 부분하고, 그리고 아무래도 그 중도 입국이라든지 외국인 학생들이 낯선 나라에 왔을 때 말이 안 통하고 또 낯선 환경에 들어가면은 그 아이들 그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어떤 두렵고 또 소통이 안 되니까 외롭고 하는 그런 정서적인 어떤 불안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을 건데, 그 센터에 한 3개월 기간을 통해 가지고 그런 아이들의 어떤 정서적으로 굉장히 안정이 되어서 돌아가고 있는 그런 면들은 저희들이 뭐 긍정적인 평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 이제 3개월을 했잖아요.
예, 예.
3개월을 하면 이제 우리나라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최소한의 어떤 정도의 한국어 능력이 배양이 된다.
예.
이 정도로 좀 목표를 잡고 계신 거죠.
예, 일단 그런 목표를 잡고 이제 3개월 후에 이제 수료 전에 또 평가를 합니다. 저희들이.
아,
평가를 해서, 일정 수준이 이제 되면 수료를 하고, 만약 일정 수준이 안 되면 다음 기수에 재입소를 하기도 합니다.
아, 아. 그런 경우들이 더러 있나요?
예. 뭐 작년에 재입소를 한 경우가 한 20여 명 이상 뭐 재입소를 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예. 그런 건 필요하다, 그죠? 이게 예를 들어서 일정 기간을 마쳤다고 해서 뭐, 그래버리면 형식적인 과정이 될 텐데, 내용적으로도 이제 그 어느 정도 기준이 안 되면 수료 자체를 안 되게 하고, 또 다음에 기회도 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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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군요. 그러면 올해 목표는 지금 제가 어제 확인을 해보니까 지금 올해 일기생을 지금 모집을 하고 있고 3월 18일부터 운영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원래 예, 맞습니다. 예.
올해 일기생은. 올해 목표는 어떻게 잡고 계십니까?
예, 작년에는 저희들이 그 3월 중간에 3월 21일 날 개소를 하고 해서 1기를 4월 3일 날 1기 입학식을 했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학교에 어떤 그 일정하고 안 맞는 부분들이 많아서 조금 그 어려움이 있어서 원래는 한 기수의 어떤 그 기간을 조금 꼭 3개월 안 채우더라도 그 학교의 어떤 그 방학 기간이라는 이런 고려해서 원래는 한 4개 기수로 이렇게 해서 운영을 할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학생들 작년에 이제 경우를 선생님 이렇게 보시면 우리 이제 시내 쪽도 있고 뭐 다문화라든가 외국인 입국하는 분들이 뭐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우리가 이제 그냥 알기로는 외동 지역이 굉장히 노동자 쪽으로는 많은데 또 결혼 이주나 이런 쪽은 좀 잘 모르겠습니다만 전체적으로 보면 분포 비율은 어떻습니까?
예.
이렇게 오는 그 위탁 교육생들이 거리적으로 지역적으로 보면.
예, 저희들 센터에 오는 학생들의 비율을 보면 시내 도심권에서 오는 아이들이 약 한 70% 이상 됩니다.
아,
그리고 오히려 외동 쪽 아이들은 좀 숫자가 좀 적고요.
예.
그 외동 쪽에는 이제 주로 이제 동남아권에서 이주해온 그런 그 학생들이 많고, 도심권은 이제 중앙아시아, 뭐 러시아어 문화권 그쪽 학생들이 많습니다.
중앙아시아 쪽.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예전에 이제 시내 한 초등학교에 후보지로 정하고, 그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예,
<laughs> 그건 어떤 장소적으로 한편으로 보면 그 지역의 한적한 곳에 아이들이 또 굉장히 또 장점도 있을 수 있겠죠.
예,
제가 이렇게 차 타고 지나가다 보니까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예.
한국교육센터 이렇게 보였는데 돌이켜서 아쉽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어떻습니까? 거기 장점도 있고 좀 아쉬움도 있고 그러실 텐데요.
예, 막상 개소하기 전에는 저도 이제 그 도심에서 멀어서 그 학생의 어떤 이동이라든 이런 부분에 대한 그 우려를 많이 했습니다만은 1년간 운영하고 나서 지금 소에는 어떤 그 단점보다는 오히려 장점이 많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왜 그러냐면은 이 기관이 만약에 도심에 있으면 도심권 아이들은 어떤 이동의 어떤 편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있을지 모르지만 그 상대적으로 어떤 외동권이라든지 이런 학생들의 어떤 이동이 또 불편했을 수도 있겠다.
예. 예. 예.
지금 위치는 그 어느 정도 하여튼 그, 예, 그러니까 뭐 어느 정도 중간 지점 비슷하게 되기도 하고 시내권에서도 뭐 가면 한 2, 30분 정도밖에 안 걸리니까, 예.
외동 쪽에서 오기에는 굉장히 가깝습니다. <laughs> 예. 예. 워낙에 처음에 그쪽에 이제 그 뭡니까 노인복지시설인가요? 있다가 이거 할 때는 그 지역 주민들을 위한 프로그램도 좀 만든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는데.
근데 저희들 그 기관의 특성상 그 자체적으로 그 주민들을 위한 프로그램 만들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예.
그래서 그 저희들 시설을 그 지역 주민들한테 활용하시도록 그 야간에 그 운동장에 어떤 그 조명을 밝혀서 그 운동도 하실 수 있도록 하고, 또 인근의 그 또 그 주차 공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활용을 하실 수 있도록 하고, 뭐 다양한 측면에서 그 지역 주민들하고 소통해서 필요한 부분들이 있으면 그 저희들이 많이 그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도와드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하나만 더 여쭐게요.
예.
이게 이제 도교육청에 아마 예산이 많이 투입이 되고 이게 이제 그 전국 최초라고 그랬잖아요.
예.
전국 최초이면 이게 교육부나 이런 쪽에서도 좀 굉장히 관심 있게 지켜볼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엔.
예, 맞습니다.
어떻게 그래서 이 부분들이 좀 전국적인 확산 가능성이나 이런 것도 우리 운영에 따라서 아마 판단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예, 지난 1년 동안 저희들이 이제 개소를 해서 그 교육을 하는 동안에 뭐 방금 말씀하신 대로 교육부라든지 뭐 한국 뭐 교육개발원이라든지 뭐 전국 그 17개 시도교육청 등등 무수한 곳에서 저희들 그 기관을 많이 그 보시고 방문도 하시고 뭐 여러 가지 자료도 가져가시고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예. 예.
뭐 다음 주에도 또 경남교육청에서 온다고 또 공문도 왔고요.
예.
예.
그러면 이제 아까 마지막 질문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혹시 제가 질문 안 드려서 꼭 하고 싶었는데 못하신 말씀 혹시 있으신가요? <laughs>
갑자기 질문하시니까.
질문이 아니고 없으시면 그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번 인사 겸해서 저는 특히 이 방송을 뭐 자막으로 제가 외국어로 뭐 달아서 할 능력은 안 됩니다만 이 방송을 보실 그 실제 이제 필요한 외국인 자녀들의 부모님들에게 혹시 특별히 하신 말씀 쪽으로도 혹시 하신 말씀 있으시면 한마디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 예, 덧붙여서.
<laughs> 어, 예. 음. 예, 그 저희들 그 설립 목적이 그 달성이 되려 그러면은 그 학생과 그 학부모님들이 그 저희들 기관에 대한 어떤 그 신뢰라든지 믿음을 먼저 주셔야 되고, 또 저희들은 그런 신뢰와 믿음을 얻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소통하려고 그 애를 쓰고 있습니다. 뭐 물론 그 출신 국가에 따라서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이해의 폭도 다르고 하지만 저희들은 오로지 그 학생들이 한국의 학교 생활에 그리고 또 한국 생활에 빨리 적응하고 또 학교의 어떤 그 학업 성적도 그 목표 이상의 어떤 성취도를 높이도록 도와주는 그런 기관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저희들의 교육 활동을 좀 따뜻한 시각으로 살펴봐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예, 어제 제가 보내주신 영상을 보니까 이 교육 목표가 맨 앞에 슬로건이 따로 또 같이 행복한 우리 뭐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있던데요. 요즘 뭐 무지개 뭐 이런 게 아니라 다 같이 다양성이 존중되고 또 더더욱 그래야 되고 또 여기에 우리 필요해서 온 친구들도 교육 기회에서 특히 소외됨이 없이 잘 같이 받을 수 있어야 되고 그런 측면에서 우리 또 한국교육센터는 큰 역할을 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해봤습니다.
예.
그래서 매우 필요한 기관이 우리 경주에 있다는 것이 그것도 전국 최초이고 한편으로 참 좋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오늘 갑작스러운 인터뷰 제안을 했고 했는데 이런 시간에 와주셔서 우리 제가 다른 분들을 대신할 자격이 없고 우리 독자분들 대신해서 고맙다는 말씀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